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다가스카르의 소똥구리 피우스라고 하는데 피우스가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런데 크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두 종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종일까요? 수컷 한 것일까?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한꺼번에 왔기 때문에, 야, 이거 어떻게 동종해? 어, 이쪽은 에이 투, 이쪽은 A입니다. 자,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시, 그건 아시죠? 약간 그거 섞여 있거나 하는 거.
이렇게 포장을 해서 싹 정리해서 이렇게 지금 쌓고 있습니다. 마다가스카르 섬의 소똥구리 피우스라고 알려져 있는 바로 그놈입니다. 백 마리 정도 포장하고 있습니다. 소포장. 자, 이쪽은 지금 인도네시아에서 온 아틀라스입니다. 아틀라스, 아틀라스. 지금 사이즈를 사이즈별로 나누고 있습니다. 주로 육십에서 칠십구까지고 지금 딱 한 마리 오십 대가 나왔고 팔십 대도 네 마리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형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재미난 놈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세히. 자, 여기에 이 부분 뿔 한쪽에 이렇게 돌기가 있습니다. 돌기가 특이하죠? 보이시나요? 음, 왼쪽에 돌기가 보이시죠? 자, 현재 우리 봉사하시는 분들, 자원봉사 아니고 오신 김에 제가 좀 도와달라 그랬더니 이렇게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이즈별로 다행히 크게 지금 불만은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다. 하다가 좀 재미없어지면 그때는 불만을 나한테 얘기하겠죠. 노동이라고 하면서. 하지만 강요는 안 합니다. 우리는 강요는 안 합니다. 야, 다행인 것은 육십 플러스 어? 팔십오가 나왔다고 합니다. 야, 다행인 것은 육십 플러스는 별로 없고 대부분 이게 좀 큽니다. 사이즈가. 잠깐만요. 팔십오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아틀라스 팔십오입니다. 팔십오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이 녀석 이거 거래를 끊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거 거래를 지속해야겠는데. 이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대부분 이 사이즈가 몇이지?
칠십오,
칠십, 칠십오. 이거는 오, 칠십, 칠십오가 맞네.
칠십,
오, 이 녀석 봐라. 육십에서 칠십이라고 했는데, 이야, 이거 다시 거래를 해야겠습니다. 괜히 내가 화를 낸 게 약간 후회가 되는군요. 이쪽은 뭡니까?
A 마이너 A.
아, 에이 마이너 에이 투. 아, 또 갑자기 또 싫어지네, 이걸 보니까. 아, 사람이 지금 왔다 갔다 합니다. 마음이 싱숭생숭. 어쨌든 간에 지금 약간 팔백 마리 정도의 아틀라스가 들어왔고, 이것이 다 분류가 끝나면 재미난 것이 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 아틀라스와 소똥구리 분판 사이즈 크기 재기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